배지교실 1편 어느 게 제일 많아? 형아, 형아, 우리 게임하자. 게임? 하지마. 나도 게임을 잘 몰라서. 그럼 어느 게 더 많나 게임해볼까? 그게 뭐야? 야, 운이야, 여기 중에서 누가 제일 커? 얘가. 왜? 하나, 둘, 세 개고 얘는 하나밖에 없어. 맞아. 그런데 왜 하나, 둘, 셋이야? 왜냐하면 숫자를 더한, 아니, 잘 모르겠어. 헤헤헤, 그럼 이걸 맞춰보시라. 자, 어느 게 제일 커? 얘가. 마찬가지로 하나, 둘, 셋. 그래, 그럼 얘는 하나, 둘. 맞아, 얘가 제일 큰 거야. 우와, 그런데 만약에 얘 세 개가 같이 있으면 어떻게 돼? 그건 같다는 소리야. 우와, 같다, 같다. 하지만 우리는 어느 게 제일 많나 하고 그거잖아. 우리 노래 부르자. 좋아. 나 즐거워. 어느 개, 어느 개, 몇 개일까? 어느 게 제일 클까? 바로 하나, 둘, 셋, 여거는 하나, 둘. 맞아. 그럼 얘가 제일 커. 우리 다음 시간에 다시 또 만나자. 배지 교실. <laughs>